안녕하십니까. 중장년을 위한 유일한 채널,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불안증후군이라 들어보셨어요? 곁에 아는 사람이 없으면 불안해하는 심리적 증상 말입니다. 마치 어렸을 적 낯선 곳에 가면 엄마 팔을 꽉 잡고 한시도 떨어지지 않으려고 했던 그 불안한 마음 기억나시겠죠? 바로 불안증후군입니다. 성인이 되고 중장년에 이르러서도 딱, 딱 그런 짝의 불안 심리를 갖고 사는 거죠. 한 번 만나면 놔주지 않는 친구가 있습니다. 할 얘기가 바닥났고 체력도 방전됐고 시간이 많이 늦었음에도 뭐 그런 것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리를 뜰 줄 모릅니다. 아, 이것만큼 고역도 없죠. 엉덩이는 백이고 허리는 뻐근하고 는 올라와 자고 싶은데 집에 가질 못하네요. 밖에서 만났거나 집에 초대된 경우라면 자리를 박차고 나오기라도 하겠지만 떠날 줄 모르는 친구가 우리 집에 초대된 경우라면 이제 그만 가라고 할 수도 없고 너는 계속해라 난 들어가 잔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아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누군가와 또는 여럿이서 함께하는 것과 혼자 오롯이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균형을 잡아가면 좋을 텐데 살다 보면 혼자 있게 내버려두질 않습니다. 인기가 좋아 찾아주는 사람들, 붙잡으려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행복한 걸까요? 아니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내 시간을 내어주다 보면 우리네 인생이 속빈 강정처럼 그렇게 무의미하게 쓸려가 버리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로움이 가장 무서운 적처럼 느껴지는 중장년 이후 인생에서 우리는 왜 더 적극적으로 혼자가 되려고 노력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혼자가 되어 해야 한다고 해서 이혼하라는 말씀 아니고 혼자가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해서 친구들과 다 절교하고 혼자 고독하게 살아야 된다는 말씀은 아닌 거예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이고 싶으신 분은 오늘 영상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 지친 사람들 많거든요. 지금의 청년 세대들은 학생이든 직장이든 개인의 사생활을 중시하는 경향이 점점 짙어가고 있고 혼밥과 혼술은 이제 더 이상 낯선 모습이 아닐 뿐더러 혼자 극장 가서 영화 보는 혼영, 혼자서 여행을 떠나는 혼행조차도 친구 없는 외로운 사람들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쿨하고 용기 있는 모습으로 비춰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청소년기를 팔십 년대 이전에 보낸 세대들이라면 단체 행동이 뭐 더 익숙하고 편하기까지 합니다. 학창시절 선생님으로부터 혼이 나도 벌을 서도 기합을 받아도 단체로 받았고 회사에서 부서원들끼리 식사를 하러 가도 메뉴는 하나로 통일되어야 했습니다. 단체 생활을 위해 그것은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고 상식적인 일로 여겨졌죠.
하지만 중장년이 되고 또는 이미 은퇴 생활을 시작한 나이가 되었더라도 익숙한 무리 생활에서 벗어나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적극적으로 만들고 즐길 수 있어야 충만한 인생 후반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지 못한 분들이 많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과 나누는 이야기는 교육심리학자 사이토 다카시가 쓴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에서 내용의 도움을 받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적극적으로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무리 속 보호색으로는 자신을 드러낼 수 없다. 무리를 지어다니면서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팀워크를 이루어 그 속에서 협력하고 조화롭게 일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렇더라도 이 세상 대부분의 성공은 혼자서 이룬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뭔가를 배우거나 공부할 때도 혼자 해야 하는 것이고 자신의 진로 결정도 결국 혼자 해야 하는 것이죠. 중장년기 건강관리, 은퇴 이후 계획, 은퇴 시기, 은퇴 후의 생활, 모든 것을 자신의 능력과 뜻에 따라 결정하고 받아들이고 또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동료들과 친구들과 함께 고민하고 똑같이 단체로 행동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인생에 대한 깨달음, 행복을 향해 가는 길도 오롯이 혼자서 걸어가야 합니다. 결국 인생은 각자 도생이고 각계격파입니다. 현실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무리의 한 일원으로서 튀지 않고 무난하고 원만하게 지내도록 교육받고 자라온 우리 세대에게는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혼자 있는 상황을 상상하기조차 어렵고 그 상황이 된다면 많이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리 밖에 있다는 것은 자신이 낙오했거나 고립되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무리 속에 있으라고. 그러니 불안해질 수밖에요. 돌이켜 생각해보자고요. 그렇게 무리 속에서 무난하게 있기를 강요받고 길들여졌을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 행복했고 또 서로에게 좋은 영향만을 주고받으면서 있었나? 그랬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개인의 생활을 존중하기보다는 대세에 따라야 했었고 각자만의 개성을 드러내기보다는 모두가 같은 색깔로 함께 뭉쳐져 있어야 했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또 약한 사람은 따돌림 당하기도 하고 따라오지 못한 사람한테는 손가락질하고 부당한 대우를 감수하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자신을 마주하고 자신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무리에서 나와 혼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내면이 보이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자신의 꿈과 미래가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누가 뭐래도 인생 후반전은 자신만의 꿈과 행복을 찾고 추구하고 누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전성기죠. 황금기고. 그러기 위해서는 혼자 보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이들수록 적극적으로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누구도 꿈을 대신 이루어주지 않는다. 우리가 갖고 있는 꿈은 누구도 대신 이루어주지 않습니다. 제 꿈이 어떤 이에게는 순진하고 우습고 어쩌면 하찮아 보이고 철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게는 둘도 없이 소중한 거죠. 꼭 이 생에서 이루고 싶은 꿈 말입니다. 또 다른 이가 꾸는 꿈은 제게는 버겁고 어렵고 너무 거창해 보이며 그 사람에게는 어울릴지 몰라도 제가 꾸기에는 허황돼 보입니다. 꿈을 꾸는 것도 각자의 몫이고 꿈을 향해 나가는 것도 각자의 몫입니다. 여럿이 함께 등산을 간다 해도 결국 바위와 나뭇가지를 헤치고 한 발 한 발 걸어 올라야 하는 것은 자신의 발로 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정상에 올라 다 같이 만나더라도 서로가 내려보는 전경과 감회도 다 틀리고 말입니다. 소망했던 꿈을 이뤄내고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결단해서 자신만의 의지와 페이스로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생 후반전이 행복해지려면 처럼 사람들이 몰려가는 와 몰려갔다가 와 일로 갔다가 거기서 헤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이들수록 적극적으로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네 번째, 마지막, 남과 비교하는 것은 나를 지치게 한다. 가끔 어떤 운동선수가 인터뷰할 때 이런 얘기 하죠. 어, 예, 이 세상에서 유일한 경쟁자는 저뿐이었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아, 조금 재수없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건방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어떤 경지에 오르면 깨닫게 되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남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경쟁자는 내 자신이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 류의 얘기가 또 있잖아요. 남과 경쟁하지 말고 어제의 내 자신과 경쟁하라, 뭐 이런 말입니다. 여러 사람들 속에 있다 보면 이런저런 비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에 초연하게 보일 수는 있어도 자신이 남과 비교되어 평가되는 그런 얘기를 듣기라도 하면 마음이 편치 않죠. 자신이 잘하는 거, 재밌어 하는 거, 몰입하는 거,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에 집중해서 어제의 자신과 얼마나 성장했는지 비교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를 하는 혼자만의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무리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좋더라도 인생 후반전을 후회 없이 잘 살아내기 위해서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고 자신의 모습을, 자기 자신과 대화를 많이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고독력도 키워질 뿐만 아니라 자신을 믿고 스스로 의지하는 자기력도 높아져서 자존감 있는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내면을 성찰하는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는 하루가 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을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